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방역해 드릴게요.
어, 오늘 all custom riding. 그래서 우리 출발 언제 하래? 음, 자전거 못 탈 것 같은데?
내 다리 내 나이 대박! 야!
오늘 라이딩 만족스러워?
빵꾸만 정리합니다.
빠꾸맨! 괜찮아. 괜찮네. 다음에 휘발려. 화이팅! 도착! 제가 오늘 첫 번째로 왔습니다. 안녕! <laughs> 뭐야, 왜 나, 나밖에 안 왔어. 아유, 연상이 장난 아니네. 안녕! 두 번째로 왔다. 지금 아직 다들 안 와서 기다려야 돼요. 한 명이 더 왔어. 아, 박사님, 오늘 제일 늦네. 언니! 새 거네!
떼거네.
<laughs>
이거 근데 배터리 충전했어? 디아이 투? 변속이 안
어?
안 돼.
되는 것 같아.
안 되면 안 돼.
변속 안 하고 가는 거야, 그러면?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방역해 드릴게요. 아, 손, 손 다 대야 되죠? 여기 젖꼭지랑.
아, 뜨거워.
그래도 겉주말이라
도색 자전거. 밖에서 봐야 되는데. 트랙 자전거고, 진주펄처럼 이렇게 반짝반짝이가 보이죠? 분홍색 펄 느낌 나고 엣지. 이렇게 자전거 하나. 요거는 케논데일 자전거. 야, 반짝이 쩐다. 색깔이 뒤로 갈수록 푸른색입니다.
마스킹 테이프 좀 떼지 그랬어.
야, 이, 이 테이프가 아직도 있다니. 색깔 보소. 청량합니다. 청량해. 약간 스위스의 빙하 느낌이랄까? 이거는 내꺼. 케록이. 아유, 아주 진흙탕에 들어갔다 나와도 튀었는지 안 튀었는지 보이지도 않겠어.
All custom인가요?
어, 오늘 all custom riding 다 도색한 자전거.
이거 무거운 거 아니야?
뭐 샀어?
굴러가는 거. 유튜브 꿈나무 아니야?
<laughs>
누나 왼손잡이야, 오른손잡이야?
왜, 왜 벌써 먹어?
나 여기까지 오는데 너무 힘들었어.
<laughs> 뭘 벌써 먹어?
죽을 것 같아.
뭐 했다고 먹어 자꾸.
어, 힘들어 힘들어.
여기 버튼 있죠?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얘를 버튼 이렇게 나를 찍을 수도 있고 음. 앞을 찍을 수도 있고.
아,
엄청 좋다 이거.
패드 바꿔야 돼.
그래서 우리 출발 언제 하래? 벌써 삼십 분이 지났어.
아니, 새거 말고 그냥 이거 쓰던 걸로 바꿔.
랑데부 했으면 진작에 도착했어.
오늘 자전거 타기 싫은 거야 형?
정비 중, 정비 중. 아니, 다들 자전거도 안 타갖고.
아 진짜 장비 점검 진짜. 아.
안 할 거예요? 똑바로? 막, 응.
아니야, 잘 먹을게.
출발도 안 했는데 계속 먹기만 하네. 미치겠네, 진짜.
어떻게 뜨는 거지?
음, 자전거 못 탈 것 같은데? 왜 자꾸 먹냐고! 아까 박카스 먹고 또 먹어.
배고파. 배고파.
왜? 왜?
저 새끼 또 이상한 짓 하고 있는 거 아니야, 저거?
지금, 지금. 자, 출발하세요. 한 명씩 출발. 페달 굴리는 법 까먹었어. <laughs> 기다려 하는 순간 다 가버렸어.
Let's go! 오늘은 커스텀 라이딩! 커스텀한 자전거들만 나왔어. 어? 알죠? 나 오른쪽 코너에는 약한데. 박사님! 앞으로 나올 때가 됐어! 바람이 많이 불어, 갑자기! 바람 좀 막아줘! 안 막혀. 뭘 자꾸 팔꿈치 흔들어! 좋다, 좋다! 내려와! <laughs> 꼭 파워젤을 먹은 듯한 기분이군. 빨리 와! 심심해!
어디서 하셨어요?
서울!
서울대성당?
라이더 uphill. Uphill은 기어 다 풀고 이렇게 가면은 지리산도 올라갈 수 있어. 항상 속도보다는 완주를 목표로 달리기 때문에 속도에 연연하지 않아요. <laughs> 언니, 하나도 안 힘들어 보이는데?
그치?
응.
아, 안 힘들어.
<laughs> 야, 다운이다! 야, 좋다.
내가 누나한테 기대서 가.
<laughs>
누나한테는 빌려줄게. 아니, 계속 기대라는 거.
어, 기다려줬어. 어. 의리!
가자.
아.
의리. 아, 좀 실렸어.
박사님! 겁나 빠르네! 언니, 갔다 와! <laughs> 여기는 마트 입구. 여기서부터 기아를 탈탈 털어서 가야 해요.
누나가 등 빌려줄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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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대라고! 강래야! 너라도 기대. <laughs> 아우, 분홍색 신발밖에 안 보이네. 아유, 젊은 것들은 빨리 가. 내 다리 내 발이 대박! 야! 저것도 들리면서 안 듣는 척. 인생은 독고다이요. 그래 안 그래? 어차피 갈 길 빨리 가서 뭐하냐. 인생은 다 그런 거요.
힘들다. 몸이 내 맘 같지가 않아. 아, 다 왔다. 저 거, 코너만 돌면은 그 왔다. 여기가 마티고개 정상. 오! 이 정도쯤이야. 어렵지 않아. 하, 몇 킬로 탔냐? 삼십 킬로 탔다. 이쪽으로 가면 공주고, 이쪽으로 가면은 대전.
이쪽으로 가면 비비야. <laughs>
<laughs> 빵 먹어야 될 것 같아. 밀가루. 다시 집에 가자. Let's go! Oh yeah, downhill! 빵꾸 났어. 오늘 집에 갈 수 있어? 오늘 라이딩 만족스러워?
아, 좋아.
<laughs>
라이딩은 이런 맛에 해야지.
아, 미치겠다.
어디 쓸데없이 멀리 가지 말고.
이거 들고 있어봐.
찍고 있는 거야?
응.
이런 거라도 있는 게 어디요. 급할 때는 있어야 돼야.
아, 뭐 쑤시는 거 없어? 아, 이거 막힌 거 같은데.
쑤시는 거니, 쑤시는 거.
그건, 그것만 없네.
들어간다. 더, 더, 더.
마트 갔다가 내려가는 길에 사진
조금씩, 조금씩 배고 돌려봐.
더, 더.
조금 찍었더니만 빵꾸가 났네.
더.
빵꾸, 빵꾸만.
빵꾸맨! 도색한 자전거 맘에 듭니까?
너무 마음에 들어요. 최고, 엣지디자인 최고. 다음에 또 하고 싶어요.
우딱해, 우딱해.
출발! 깐냉이. 들고 있을게.
바람이 계속 빠져갖고 집에 못 갈 것 같아, 오늘. 어떡해.
어디 샌다.
새, 샌다, 샌다.
어디 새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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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서 들려? 이거 아니야, 이거?
오늘 되게 쓸 일이 없어서 되게 써, 쓰고 싶으셨나 보다.
정리합니다. 라이딩 정리는 사랑입니다. <laughs>
아, 진짜 짜증나.
<laughs> 짠! 공주에 오면은 밤식빵이지, 공주밤. 음, 빵이 따뜻해. 음, 빵 맛있어. <laughs> 앞치마 메고 왔어. <laughs>
그냥 가라니까 의리가 있다는 거야, 자기네들은.
유성바이키 사람들은 의리가 있어, 의리. <laughs> 얼굴이 밝아졌어.
아.
아, 잘 탔다. 우와!
나 봤어, 나 봤어. 야.
안 돼. 있어, 내가. 아니야, 괜찮아. 뭐, 괜찮다 그래.
괜찮네.
괜찮아. 자전거 뭐 다 그런 거지 뭐.
좀 이따 다시 얘기하면 되지 뭐.
괜찮아.
아유.
<laughs> 어, 예. 야, 어디 투어 갔다 오는 것 같다.
강냉이 울테로 바꿨어?
어? 그럼.
야, 씨.
내가 또 울태잖아.
언제부터? <laughs>
<laughs> 오빠, 천장문 열어줘. 이야.
가자.
가자. 도착. 옆에다 이렇게 놨어.
오늘은 아주 좋아. 완전 좋았어. 오늘 쫑오빠가 빵꾸가 나갖고 의리도 산다니까.
으리으리, 으리으리.
<laughs> 다음에는 피발령 간다고 했는데 그때도 <laughs> 언니도 피발령 같이 가는 걸로. 다음에 봐요. 안녕. 언니 잘 가요. 다음엔 피발령이니까. <laughs> 다음엔 피발령.